농심이 대만에 수출한 일부 라면 제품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돼 제품이 전량 폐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만의 위생복리부는 17일 발표문을 통해 통관검사에서 불합격한 수입식품 10건을 발표했는데 이 중 농심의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 사발이 포함됐습니다. 잔류농약 검사에서 발암물질인 에틸렌옥사이드가 스프에서 검출됐다고 대만 당국은 밝혔습니다. 그러나 농심 측은 이 성분이 에틸렌옥사이드가 아니고 이클로로에탄올로서 발암물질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본사는 시카고 서버브 농심 아메리카에 연락을 취했으나 미 중부지역 담당 지사장은 18일 현재 출장 중이어서 통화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다만 이 제품은 시카고 지역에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태평양 수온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엘니뇨가 올해 발생해 내년 전례 없는 폭염이 세계 곳곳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대형 엘니뇨가 발생하면 지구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보다 섭씨로 1.5도 이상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디언지는 17일 과학자들을 인용해 오는 8월부터 엘니뇨가 시작하면서 기후위기가 악화하고 지구 평균 기온이 0.3도 상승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엘니뇨는 본래 한류가 흐르던 남미 페루 근처 해역에 북쪽으로부터 따뜻한 적도 해류가 강하게 밀고 들어오면서 해수 온도가 높아지는 현상입니다. 엘니뇨가 발생하면 동태평양 수온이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서 하강해야 하는 공기가 상승하고 그 결과 남미 서해 안에는 홍수가 발생합니다. 반대로 태평양 서쪽 호주 등에서는 가뭄이나 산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근 3년 동안은 지구 기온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라니냐가 연속해서 발생한 바 있습니다. 제임스 핸슨 미 컬럼비아 대학 교수는 라니냐가 4년째 계속될 것 같지는 않고 내년은 역대 가장 더운 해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미국 국립해양대기구 NOAA는 오는 8월부터 11월 사이에 엘니뇨가 형성될 가능성이 66%라고 밝혔는데 북반구의 겨울에 발생하는 엘니뇨는 그 영향을 느끼기까지 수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내년 지구 평균 기온이 신기록을 세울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뜻한다고 가디언은 전했습니다. 지구의 평균 기온은 인간이 배출한 온실가스로 산업화 이전보다 섭씨 1.2도 오른 상태입니다. 애플이 17일 자체 개발한 최신 노트북용 칩 M2 프로와 M2 맥스를 장착한 새 고급 노트북 맥북 프로를 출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맥북 프로의 업그레이드 버전은 2021년 10월 출시 이후 1년 3개월 만으로 올해 들어 애플이 공개한 첫 신제품입니다. M2는 인텔에서 공급받은 중앙처리장치 CPU를 써오던 애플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System on Chip M1의 후속작입니다. M2 프로는 최대 12개 코어 CPU와 최대 19개 코어의 그래픽 장치 GPU가 탑재됐습니다. M2 맥스는 최대 38개 코어의 GPU가 장착돼 그래픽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맥북 프로는 16인치 모델에서 메모리가 최대 96GB, 14인치에서는 64GB까지 제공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14인치는 18시간, 16인치는 최대 22시간으로 각각 1시간씩 늘었습니다. 또 애플은 새로운 맥북 프로에서는 6GHz 기반의 와이파이 6.2가 탑재돼 더 빠른 무선 성능을 제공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는 안테나를 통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의 지타 고피나스 IMF 부총재가 세계 경제 전망에 대해 올 하반기부터 내년에 이르기까지 개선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더 힘들어진다는 표현이 사용되지 않는 점이 주목된다고 평가했습니다. 올해는 경기 침체 전망이 대세지만 내년엔 반등하리라는 장밋빛 목소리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IMF 총재도 올해는 지난해 경제 성장률 3.2%보다 0.5%포인트 떨어질 것이라는 예상엔 변함이 없다면서도 분명히 좋은 소식은 글로벌 경제가 바닥을 찍은 뒤 내년엔 마침내 모두가 기대했던 반등세를 볼 수 있을 것이란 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IMF는 올 경제 성장률 전망치에 대해 2021년 10월 이후 세 차례 하향 조정한 바 있습니다. 가장 최근인 작년 10월엔 올해 경제 성장률을 2.7%로 제시했는데 같은 해 7월 전망치 2.9%보다는 0.2%포인트 낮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하락 조정은 없을 것이라는 게 게오르기에바 총재의 설명입니다. IMF 총재는 올해 세계 경제가 직면한 세 가지 도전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높은 생활비로 인한 위기, 수십 년간 볼 수 없던 수준의 금리 등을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세계는 공급의 안정을 더 현명하게 관리해야 한다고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월그린 스토어가 최근 아동용 해열제 판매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월그린이나 CVS에서 판매하는 아동용 해열제 및 진통제는 최근 공급 문제로 인해 한 번 구입 시 2개 혹은 6개 이내로 제한돼 왔습니다. 특히 온라인 구매의 경우 이런 구입 제한이 실시되어 왔으나 직접 스토어에서 구입할 경우 제한은 없습니다. 올해 독감 시즌이 어느 때보다 일찍 시작하는 바람에 의사의 처방 없이 스토어 선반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는 아동용 타이레놀 같은 해열제나 호흡기 관련 약품에 대한 제약이 있어 왔습니다.
미국에서 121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백화점인 JC페니가 내달부터 더 많은 스토어의 문을 닫는다고 발표했습니다. 한인타운과 인접한 골프밀 쇼핑몰에서 만날 수 있는 JC페니 스토어는 한인 이민자들에게는 친숙한 곳입니다. 인근의 시어스 스토어는 이미 폐업한 지 오래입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2020년 이후 200여 개의 스토어가 문을 닫으면서 파산을 신청한 바 있는 JC페니 스토어는 향후 남아있는 스토어들마저 점차로 폐쇄시킬 전망입니다. 이런 추세는 이미 시어스 스토어 폐업, 그리고 영업을 계속 축소시켜가고 있는 메이시 백화점, 또 베드 배스 앤 비욘드 스토어 등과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 소매업계의 몰락 현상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런 소매업체들은 인플레이션 속에 살아남기 위한 자구책을 강구하지만 이미 매출이 하강 추세로 빠져들어 있고 소비자들이 경기 침체에 대비한 절약 모드로 생활 패턴을 바꿈으로 말미암아 이런 대형 소매 비즈니스들의 회생의 확률은 희박해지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명문 하버드 의대가 미국의 유력 대학 순위 평가를 사실상 거부하기로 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최상위 로스쿨들이 비슷한 결단을 내린 지 2달 만에 보이콧 움직임이 의대로도 확산하고 있습니다. 조지 데일리 하버드 의대 학장은 17일 하버드 의대가 앞으로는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의 최고의 의대 순위 조사에 자료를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데일리 학장은 US 뉴스의 대학 순위 평가에 대해 철학적 우려를 갖고 있다며 사실을 호도하거나 부정확한 데이터를 보고하는 대학들의 비뚤어진 인센티브를 창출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최근 로스쿨들의 US 뉴스 순위 평가 보이콧이라는 용기 있고 대담한 조치에 따라 하버드 의대에도 행동에 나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11월 예일대 로스쿨이 US 뉴스 대학 순위 평가에 큰 결함이 있다며 거부 의사를 밝히자 다른 최상위 로스쿨 10여 곳도 동참한 바 있습니다. 저소득층 학생에 대한 장학금 비율이 높거나 공공 분야에 종사하는 졸업생이 많은 로스쿨은 평가에서 감점을 받는다는 문제가 대두됐습니다. 이에 놀란 US 뉴스 측은 로스쿨 평가 방식을 개선하겠다고 약속하고 나섰지만 이번에 하버드 의대가 다시 순위 평가 논란에 불을 댕기면서 곤혹스런 처지가 됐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